세 분수를 근수부터 차례로 쓰시오 라고 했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540분의 539, 789분의 788, 181분의 180. 세 분수는 모두 진분수네요. 자, 너무나 크기 때문에 대체 어떻게 크기 비교해야 되냐. 분모도 다 다르고 분자도 다 다르잖아요. 그런데 이 세 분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. 바로 분모가 분자보다 커요. 얼만큼 크냐? 1만큼 큽니다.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. 자, 바로 540분의 539는 540분의 539는 여기에서 540분의 1만 더 추가가 되면 1을 더하면 뭐가 된다? 그렇죠. 1이 된다라는 거예요. 그 다음 두 번째 분수는 789분의 788은 789분의 1을 여기에 추가로 더하면 1이 된다. 아니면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. 1에서 541분의 1을 빼면 얘가 된다. 그러니까 1이 되기 위해서 이만큼이 부족하다. 이렇게도 우리가 이 수를 설명할 수 있거든요. 그 다음 세 번째, 181분의 180은 181분의 1을 더하면 요만큼만 더 있으면 누가 된다? 1이 된다라는 겁니다. 그죠? 그럼 이 세 개의 단위 분수를 비교를 해볼까요? 자, 여기에서는 다 단위 분수 분자가 1로 같으니까 분모가 작을수록 큰 수입니다. 누가 가장 작아요? 181이 가장 작죠. 그러니까 181분의 1이 가장 크고 그 다음 중간 540분의 1, 그 다음 가장 작은 단위 분수는 789분의 1인 거예요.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. 가장 큰 수 얘를 더했을 때 1이 된다면 거꾸로 여기에서 우리 이 수의 크기는 반대로 생각하면 되는 거죠. 아니, 큰 수를 더해서 1이 돼야 돼. 그럼 얘가 가장 작다라는 거 아니에요? 그죠? 그러니까 이 단위 분수의 크기 비교한 거를 반대로 생각하면 됩니다. 아, 그 말은 181분의 180이 가장 작다라는 거네. 그 다음에 540분의 539가 중간. 그 다음 보세요. 얘가 가장 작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러면 아주 작은 수를 더했을 때 얘만 더하면 1이 돼. 그 말은 이 수가 가장 크다는 뜻이잖아요. 그래서 뭐 크다 작다 지금 굉장히 헷갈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즉 789분의 788이 가장 크다라는 얘기구나. 거꾸로 생각해줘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세 분수를 큰 수부터 차례로 쓰시오라고 그랬으니까 우리가 이 분수부터 차례로 써볼게요. 가장 큰 분수는 789분의 788, 두 번째는 540분의 539, 세 번째는 181분의 180 순서가 답이 되겠습니다.